이제 캐릭터 생성 들어가겠습니다. 캐릭터 생성. 남기 검사가 리뉴얼 돼가지고 이거 리뉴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벤트도 열고 있죠. 그래서 이놈을 하나 생성해 줄 건데, 닉네임은
머리가 깨져.
제 생각입니다. 결장이 배럭 때문에 망했는데 좀 없어져라 제발, 나쁜 놈들아. 그 중에서도 그 남기검 배럭이 진짜 얼마나 많은지. 던지기요? 웨폰입니다. 웨폰을 할 거야. 그냥 웨폰으로 그냥 잠깐 하다가 그냥 내려치려고요. 뭐 닉을 보셨으면 대충 예상들을 하셨겠지만 전 배럭 웨폰 하려고요. 어차피 이건 이벤트만 받고 지울 거라서 좀 투자는 진짜 거의 안 할 거예요. 거의.
4 to 6 weeks later.
자, 그리고 이제 그 웨폰 있잖아요. 얘를 이제 좀 퇴삭을 하려고요. 근데 얘는 더 이상 쓸모가 없었으니까 이제 슬슬 삭제를 해야겠어요. 얘는 진짜 결투장을 정말로 한 번도 안 갔습니다. 한 번도 안 갔고 지난 시즌도 안 돌렸어요. 어쨌든 저는 진짜 그 결투장 배럭에 대해서 좀 굉장히 상당한 좀 악감정이 있는 만큼 닉을 이렇게 지었고, 저는 항상 반대해왔죠. 제발 지금 시즌이나 아니면 뭐 다음 시즌에, 다음 시즌이라도 결투장 배럭들은 진짜 정말로 좀 용도가, 그러니까 필요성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지금 제 이 캐릭터와 같은 운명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가라. 다시는 배럭을 보고 싶지 않다.